XRP 0.7달러 돌파 실패, 향후 전망은? 미 변호사 제드맥칼렙, 리플이 SEC 소송 이기길 기도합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법적 공방인 한창인 리플은 지난 주말까지 0.6달러 선의 횡보 흐름을 보이다 전날 아마존의 비트코인 결제 도입설에 비트코인 가격이 4만 달러까지 치솟는 강세장을 연출하자 동반 급등세를 보였다. 리플 가격 전망과 관련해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인 애널리스트 라케시 우파드야이, 이분은 XRP의 반등은 지난 3일 동안 20일 EMA 근처에서 정체되었지만 항소 포지션을 버리지 않았다. 오늘 매수 재개로 인해 가격이 20일 EMA 위로 올라갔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온라인 금융 전문 미디어 파이낸스피드에 따르면 미국의 유명 로펌 호건 앤 호건 제레미 호건 변호사는 최근 AMA를 통해 XRP 고래이며 라이벌인 제드맥칼렙은 SEC와 리플 간의 소송을 매우 면밀히 주시하고 리플이 승리하기를 기도하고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리플의 공동 창립자 첫 번째 최고 기술 책임자인 제드 맥칼렙은 스텔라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위해 리플의 나머지 경영진과 결별한 후 2014년에 회사를 떠났습니다. 맥칼렙은 진행 중인 리플 소송에도 불구하고 SEC에 고소당하지 않고 수백만 개의 XRP를 계속 판매하고 있습니다. 앞서 제레미 호건 변호사는 SEC와의 리플 소송이 어떻게 끝나든 리플에 대한 타격은 크지 않을 것이라면서 만약 이번 소송이 리플에 유리하게 끝난다면 XRP 가격은 보수적으로 추정해도 최소 두세 배는 오를 것이라고 전망한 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